안녕하세요, 엘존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일 아침이고요. 어제 12월 1일 지수 분석 및 특징 테마 내용하고 관련주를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코스닥 지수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가 어제 큰 반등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이 5일선과 이런 전저점을 살짝 올라타는 흐름이 나와 주었는데, 이 강한 음봉을 다 잡아먹는 확실한 양봉이 나왔으면 확실한 반등으로 보겠는데, 지금 보시면 애매하게 이런 저점을 살짝 걸쳐 있는 그런 흐름과 이 5일 이동평균선인 이 5일선을 아직까지 저항으로 받고 있는 흐름으로 보아 아직은 확실한 반등은 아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보시면은 이렇게 외국인의 이 수급으로 인하여 코스피가 크게 상승을 해주었긴 했는데, 오늘 아침에 그 국내 오미크론 확진, 그리고 미국에도 그 오미크론 확진에 따라서 오늘 미장도 처음에 그 장이 상승을 했다가 오후에 반납하면서 지금 마이너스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지수가 이게 어제 그런 오미크론 확진만 아니었다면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 오미크론 확진에 따라서 지수가 어느 정도 다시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일단은 시장에 악재가 나왔으니까 하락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마찬가지로 이런 저점을 지켜주고 올라와줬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 당분간 놀 수도 있다. 이런 구간에서 당분간 횡보를 하고 다시 반등을 하든지 또는 여기서 더 이탈을 해서 내려오든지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때는 이 지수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항상 이런 저항 부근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다시 이런 자리까지 내려오기만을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를 하는 그런 타점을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입니다. 네, 코스닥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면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좀 약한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밑꼬리를 길게 들면서 저점 매수세로 인하여 크게 올라온 흐름입니다. 마찬가지 이 코스닥도 외국인의 수급으로 인하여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고, 지금 보시면은 확실하게 아직은 이 저항선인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했다. 또한 아직 5일선과의 이격도가 좀 멀다.
자, 이동평균선은 저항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그 악재에 따라서 이런 저점을 지켜주는지가 관건이겠죠. 최대 시나리오는 여기서 바로 상승을 해서 이런 저항대를 올라타고 5일선까지 올라타면 가장 좋은 타점을 볼 수 있는데 좀 많이 아쉬운 흐름입니다. 좀 오미크론 확진만 아니었다면 좀 지수가 다시 반등을 해서 다시 이런 구간을 다시 올라줬을 텐데 오미크론 확진 때문에 좀 다시 지수가 하락한다는 그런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자, 다음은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인데요. 이 상한가를 왜 갔냐면 빗썸 가상자산 거래소의 점유율 상승 속 지분 보유 부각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티사이언티픽 이런 박스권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매집을 이렇게 횡보를 길게 해놓고 이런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면서 크게 상승을 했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횡보를 했다는 것은 이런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고 다시 끌어올렸다. 지금 거래량 보시면은 현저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 종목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런 구간을 더 돌파하고 올라가는지 봐야겠죠. 자, FSN입니다. FSN은 어제 저번에는 NFT 사업 기대감 속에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 또 이번에는 식스코인 주말 태국 시장 상승률 1위 모멘텀 지속 및 NFT 사업 기대감 지속 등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제 상한가 갔고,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지속 크게 터져주고 있는 흐름이고, 투자자를 보시면, 투자자 보면은 제가 볼 땐 개인들이 많이 샀을 것 같은데, 의외네요. 의외로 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이런 저점을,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고, 신고가인가? 신고가네요. 신고가에서 쉽게 상승을 해주는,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쉽게 상승을 해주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훌쩍훌쩍 되네요. 자, 이제 특징 테마에 대해서 관련주를 한번 보겠는데요. 보시면은 먼저 미 재정정책 가속화에 따른 수혜 기대감 속에 철강, 석유화학, 자동차 대표, 해운 등의 테마 등이 모두 상승을 했다는 그런 내용도 있고, 그리고 이 반도체 관련주들, 조선 기자재 테마, 원자력 테마, OLED 테마, 마켓컬리, 그리고 5G, 그리고 코로나19 등등 이렇게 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 지수가 올라오다 보니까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을 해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지수가 올라야 종목들도 오른다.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제는 지금 어제 거 보시면은 오늘은 좀 이게 어제 그 특징 테마 보면 진짜 이 테슬라 관련주랑 이것만 거의 특징 테마에 잡혔거든요. 상한가도 2개 나오고, 근데 오늘은 좀 많죠. 확실히 지수가 하락할 때는 상승한 종목이 적고, 지수가 상승할 때는 상승하는 테마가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자, 미 재정정책 가속화에 따른 수혜 기대감 및 11월 주요 수출 품목 수출 증가 소식 등의 상승을 했다. NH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오미크론으로 인해 금융시장이 패닉에 빠질 가능성은 낮다고 밝혔다. 오히려 금융시장이 최근 우려했던 통화정책 정상화 속도는 늦춰지고 12월 예정된 부채 한도 협상, 내년도 예산안, 복지 및 그린 SOC 재정정책 등에 대한 합의는 빨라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밝혔다. 그에 따라서 분석 속 금일 롯데케미칼, 금호석유, 석유화학, 포스코, 동국제강, 철강현대, 모비스 등 해운 주요 경기 민감주가 상승을 하였다. 이 관련주거든요. 롯데케미칼은 이 저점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런 저항을 받던 20선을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고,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저점과 61선까지는 상승을 해주되 이런 앞에 매물대 때문에 크게 상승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하여튼 여튼 지금 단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단기 하락 추세는 어느 정도 돌파를 해준 흐름이기에 앞으로 좀 이 실적과 이 전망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하면 이런 저점에서 중장기로 끌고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금호석유도 마찬가지죠. 외국인 기관에 저점 수급이 들어왔고 지금 완벽한 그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아직 중요한 이동평균선이 21선을 지속 저항받던 흐름에서 드디어 돌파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 다 전체적으로 이게 많이 빠진 흐름이네요. 그죠? HMM도 그렇고 HMM은 좀 이런 계속 저항받는 여기 최근에 이런 구간 좀 돌파해주고 아직 21선까지 올라와 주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도 HMM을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중장기로 좀 제가 이게 가져가고 있는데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이 저점에서 좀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 외로 좀 반등이 좀 많이 잘 안 나와줘서 근데 이 종목이 실적이 좋거든요. 실적이 좋아서 큰 상승을 했지만 어느 정도 횡보를 해주고 다시 이렇게 돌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게 좀 오래 걸리네요. 어차피 중장기니까 오래 걸리는 게 맞겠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실적이 좋아요. 저 해운주는 실적이 좋아. 자, 다음은 전방 업체들의 디램 재고 감소 수혜 및 반도체 특별법 상임 위소위 통과 소식 등에 상승을 했다. 반도체 코로나19 백신, 2차 전지 등 첨단 산업을 지원을 위한 반도체 특별법이 금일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 소위원회를 통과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회에서 이렇게 상의를 통과했다. 그래서 내년 2분기 인텔의 사피어 래피즈 CPU 생산량 확대에 힘입어 DDR5 사용 증가를 예상한다며 D램 가격의 상승 사이클이 다가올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해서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이렇게 보시면 램 테크놀로지가 어제 가장 큰 상승을 보였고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상승하는 이게 뭐 근데 이 종목은 조금 뭐랄까 뭐 허위 뉴스 한번 나왔다가 다시 상승했다가 뭐 그렇게 해서 뭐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 해당 관련주 그 정확한 분석을 좀 해서 좀 접근해야 되지 않나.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올랐어도 얘는 좀 물량이 이렇게 크게 크게 나온다는 자체가 조금은 좋은 흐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온스는 신고가를 갔네요. 신고가 가고 여기서 아마 이 종목은 좀 더 쭉쭉 뻗어나가지 않을까. 이 종목을 거의 보유하고 하거나 새로 그 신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 5일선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 5일선을 또는 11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11선 지지해주고 반등해주고 올라가죠. 이렇게 5일선 가다가 빠지면 11선까지. 이런 식으로 5일선과 11선을 주 기준으로 잡고 이렇게 끌고 가는 흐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테스나는 아직까지는 이런 박스권에 갇혀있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테스나. 여기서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 주는지 좀 봐야겠죠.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이 실적과 기업 실적과 좀 같이 보면서 매년 증가하는 그 실적을 보면서 이렇게 좀 중장기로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는 뭐 단기로도 볼 수 있지만 저는 이 반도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도 보시다시피 끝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아닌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실적을 보고 중장기로 좀 가져가야 될 지금의 반도체 차트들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고요. 자, 잠깐 잠시 물 한 잔 먹고. 자, LNG선 수주 신기록 및 신조선가 추가 상승 기대감 등의 상승을 했는데요. 한국투자증권은 10월까지 이미 수주 목표를 30% 초과 달성한 한국조선업은 11월에 그리스 선주들의 LNG선 투기 발주를 맞이했다고 분석했다. 맞아요. 그죠? 아까 제가 말한 HMM도 이렇게 지금 이런 해운 관련주들이 실적이 이것도 이렇게 LNG선도 계속 계속 수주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을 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관련하여 지금 이런 해운주들이 올랐는데, 해운주들의 지금 보시면 상황 왜 있지? 잘못 들어갔나? 네. 지우고. 삼성중공업은 이렇게 밑에서 저점에서 살짝 이탈을 하고 다시 회복해주는 흐름이고, 지금 이 하도 좋은 종목이다 보니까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죠? 개인들이 이제 매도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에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잘 봐야겠죠. 지금 이런 저점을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올라왔는데 다시 이걸 지켜주면서 5일선을 회복해주는지 그렇게 보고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자, 현대미포조선. 아직까지는 이 해운주가 아까 HMM에도 보셨겠지만 지금 보면 다 이제 아직 추세 전환을 해준 흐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다시 이게 바닥을 다지고 있지만 확실한 바닥은 아닐 수도 있다. 여기서 확실하게 5일선을 돌파를 해주고 그런 흐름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 관망의 자세로 봐야 된다. 자, 원전 관련주들, 제가 원전 관련주를 안 넣네요, 관심 종목에. 어쨌든 지금 보시면 원전 관련 정책 전환 가능성 부각 등의 상승을 했다. 대선 후보들이 탈원전 정책에 대한 입장은 현재를 기조를 유지하는 것과 폐기하는 것의 양극단을 나뉘고 있다. 이제 대선 때문에 이제 원전 그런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다. 국내 신규 원전 건설 및 구체화되고 있는 폴란드 원전 건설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을 반영해 향후 평균 EPS 성장률을 기존 12.2%에서 18.6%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42.3%로 조정하였다. 원전은 아직 이 폴란드 이 수주 이 결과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내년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런 기대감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 원전주는 계속 관심 종목으로 둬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관련해서 일진파워, 우진, 에너토크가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이거 제가 아마 이게 어제 관심 종목에 4번 이렇게 원전 관심 종목 넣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보시면은 두산중공업은 그렇다 치고 한전산업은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하락 추세 똑같죠 다. 지금 해운주도 그렇고 원전주도 그렇고 자 똑같은 흐름입니다. 그죠? 5일선을 아직 회복하지 못해주고 이렇게 아직 바닥을 다지고 있는, 더욱이 지금 현재는 그 지수도 마찬가지 그 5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지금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 지수를 보고 지수가 5일선을 회복해준다면 그에 따른 이런 원전과 해운주도 회복해주는 흐름에 따라서 지수가 상승하면 이 종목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 관망 절대 지금 매수할 타점이 아니다. 싸다고 사는 게 아니다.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까지 봤고요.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QD OLED 본격 출하 소식에 상승을 했다. 관련 내용은 이렇습니다. 계속 늘어난다 그렇게 보고 있고, 관련해서 램 테크놀로지 이거 램테크놀로지가 또 여기 있지? 좀 이상하네요. 램테크놀로지가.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반도체하고 이게 좀 꼬였네요. 제가 좀 어저께 꼬인 게 아니라 같네요. 거의 관련주들이 그냥 내용이 중복됐네요. 중복. 제가 본다고 잘 봤는데 어쨌든 이런 앞에서 설명한 그 종목들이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행이 좀 매끄럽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다음에 좀 더 신경을 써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할 때 편집이 없어요. 편집이 없고 그냥 무대본, 무편집, 그냥 다이렉트로 가기 때문에 조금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빨리 편집을 배워가지고 좀 더 이렇게 좋은 영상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켓컬리 2,500억 원 규모 pre IPO 성공 및 기업 가치 확대 소식에 상승을 했다. 지금 내년 상반기 기업 공개를 앞둔 이게 뭐 이렇게 해서 성공한 걸 알려졌다. 시간이 없어서 좀 내용을 빨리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하여 지금 KC피드가 이렇게 큰 윗꼬리를 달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고, 다행히 지금 5일선을 회복해주고 올라준 흐름입니다. 거래량도 좀 터져주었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 종목이 이 앞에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해주었는지 관건인데, 거래량을 과거에 비해서 좀 작긴 하네요. 작아서 이 5일선을 유지를 하고 이런 저점, 이런 얼마야 2,800원을 회복을 해준다면 좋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흥국 F&B도 그렇죠. 윗꼬리를 좀 단 흐름이네요. 지오소프트는 여기서 지금 단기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죠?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고, 자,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주고 지금 이동평균선을 지금 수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U자 형태로 돌려주는지 참 봐야겠죠. 자, 그 밖에도 이런 내년 업황 개선 전망 등의 상승을 한 이 5G 관련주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 코로나 최대 확진자 때문에 증가한 이런 또 내용으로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의료기기, 그리고 진단키트, 그리고 음압병실들이 시장에 좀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좀 이 테마 관련주는 좀 이렇게 짧게 하고, 오늘 관심 종목을 지금 간단하게 브리핑을 하자면, 일단은 그 오미크론 그 확진자가 나옴에 따라서 이런 오미크론 화이자와 진단키트 이런 관련주들이 일단은 오늘의 시장이 좀 부각이 되지 않을까. 특히 한국 비엔씨는 어제 시간에 하한가를 갔기 때문에 잠시 미뤄두고 국전약품의 이 한국 비엔씨가 대장주였는데 다시 이제 2등주인 국전약품이 오늘 그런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동화약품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씨젠 지금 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좀 하락을 해줬는데요. 차익 실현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아마 오늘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슈마시스는 워낙 많이 해먹어서 크게 오늘 힘을 못 받는 흐름이네요. 씨젠이 오늘 어느 정도 크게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외국기관과 외국인의 이 수급이 보입니다. 그 밖에도 뭐 메타버스, 빗썸, 싸이월드, 그리고 NFT, 원전, 마켓컬리, 대북. 어제 대북은 그 뭐 종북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제가 넣어놨고요. 그래서 어제 지수 때문에 거의 상승한 겁니다. 지수 때문에. 지금 보시면 종목들이 뭐 지수가 좋아서 이게 좀 많이 이렇게 똑같이 많이 오른 흐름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저는 이 메타버스와 이런 화이자, 오미크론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상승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뭐 2차전지 관련 그런 내용들이 좀 보이는데 2차전지 관련주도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CIS? 아직 좋은 아직은 긍정적인 흐름은 나오지 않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 오늘 특징주와 지수, 특징주, 그리고 관련주, 그리고 이 관심 종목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이렇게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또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이 오픈 톡방과 그리고 주식 뉴스만 전달해주는 오픈 톡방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같이 공부하실 분은 이게 주분공토가 주식 분석, 공부, 토론 이렇게 하는 방이거든요. 오셔가지고 주식 이야기하면서 정보를 획득하고 이렇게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주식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엘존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